할렐루야. 시월 이십일일 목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삼십칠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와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근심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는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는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어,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내 아버지 집에 있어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십일 절까지인데. 예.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이제, 어, 갑자기 이제, 어, 야곱의 아들 중에, 어, 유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유다가, 어, 세 아들을 낳았죠. 세 아들을 낳았는데, 어, 엘과 또 오난과 셀라라, 그리고 한 며느리를 얻는 이야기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어, 일 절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어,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어, 믿음의 가정이었죠. 어쨌든 아브라함과 또 형제들이 좀, 어, 문제가 있는 형제들이긴 하지만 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믿음의 가정입니다. 어, 마땅히 머물러야 할 곳에 머무르지 못하고, 어, 떠나게 됩니다. 그 떠나게 되니까, 어, 이제, 어, 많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어, 요셉을 종으로 판 이후에, 어, 형제들이 평온하지 못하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기 동생을 죽이려고 했었고 또 그리고 돈 받고 노예로 팔았는데 어찌 자기 가정들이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까? 그런데다가 유다는 또 더더군다나 자기 형제들의 가정을 떠났습니다. 형제들로부터 떠났습니다. 어, 형제들을 떠나니까 누구를 가까이 하게 되느냐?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게 되고 이 절에 보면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취하게 됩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있어야 머물러야 할 곳을 떠나면 다른 것과 가까이 하게 되고 다른 것들을 보고 마음이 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어, 그를 취하고 이런 뜻인데, 이것은 아, 창세기 아, 이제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와가 선악과를 보고 마음이 빼앗겨서 그것을 보암직하고 그래서 그것을 취하다, 이때 쓰는 단어랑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어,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를 떠나니까 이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의 마음이 끌리게 되고 그것들을 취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탕자의 비유에서 어, 아버지의 집이 지루하다고, 너무 단조롭다고, 너무 뻔하다고 그곳을 떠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어, 이제 방탕한 생활로 접어들게 되고, 그리고 어, 결국은 죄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어, 내가 머물러야 할 자리는 어디인가? 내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를 떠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성도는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 이야기가 참 쉽지 않은 이야기인데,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과 점점 가까워지는 사람이 있고요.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믿음의 배우자가 그래서 참 중요합니다. 믿음의 가정이 참 중요합니다. 어, 믿음의 가정에서 자랐지만 어, 믿음이 없는 사람과 결혼을 하다 보니까 믿음의 가정에서는 떠나고 또 그 믿음 없는 배우자와 살면서 자기 믿음도 점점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지 못했거나 아니면 연약한 믿음이었는데 좋은 믿음의 가정의 배우자를 만나면서 결혼 생활하면서 점점 더 믿음이 깊어지고 하나님께로 점점 더 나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떤 사람이 더 복된 사람이겠습니까? 하나님께 점점 나아가는 사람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결혼이 참 쉽지 않은 일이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믿음을 지키기가 참 어려운 이 시대에 어, 여러분, 우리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가를 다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성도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가요? 어, 여러분, 말씀이 있고 기도가 있고 찬양이 있고 감사가 있고 은혜가 있는 공동체죠. 교회입니다. 성도가 교회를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점점 세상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세상에 있는 것들을 보고 그것이 좋아 보이고 그것을 취하게 되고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점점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 뭐 코로나 시대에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을 보니까 코로나 시대에 사십이 점 칠 퍼센트가 교회를 떠났대요. 사십이 점 칠 퍼센트는 백 명 중에 사십이 명이 교회를 떠났다는 거예요. 어, 물론 이제 완전히 떠난 사람은 아니고 온라인으로만, 어, 그냥 나는 예배를 드리고 온라인으로는, 어, 성도입니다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장로님이었다고 자기를 소개를 하는데 과거에는 어느 교회에서 장로님까지 했는데 지금은 교회를 안 다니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하는 분도 제가 만나봤습니다. 심지어 뭐 장로님도 그랬다니까 뭐 다른 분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젊은 사람들은 오죽하며, 어, 어, 참 우리가, 아, 안타까운 거죠. 성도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를 떠나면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거죠. 아, 그러면서 유다의 가정에, 어, 좀 여러 가지 시련들이 닥치고 그리고 점점 어려운 일들이 생깁니다. 아, 장자 엘이, 어, 다말이라는, 어, 이제 그 여인과 결혼을 합니다. 어, 이제 그런데 성경에 보면 엘이, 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였다. 칠 절에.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과부가 되었죠. 어, 칠, 팔 절에 보면 차남 오난에게, 어, 아버지가 말합니다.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어, 뭐 몇 번 말씀드려서 이해를 하실 수 있는데, 어, 현대사회에서는 참 생각하기 어려운 개념인데, 아, 이제 형이, 아, 이제 자녀를 특별히 사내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으면 가문이 끊어지잖아요. 그래서 형의 가문을 이어주기 위해서 그 동생이 또는 형제가, 아, 이제 과부된 형수를 취해서 아이를 낳아주는 겁니다. 그냥 평생 사는 건 아니에요. 그냥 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지금은 납득하기 어려운데 그 당시에는 그게 형의 가문을 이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형, 아, 이제, 이제 형사 취수제라 그러는데 형이 죽고 형이 형사, 형이 죽고 형수, 형수를 취하는 제도이다. 어, 형이 죽고 형수를 취하는 제도. 그래서 그 형의 가문을 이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안 그러면 이제 장남의 가문은 끊어지는 거죠. 그래서 과부된 형수를 취해서 그냥 아들을 낳아주는데 그 아들은 자기 아들이 되는 게 아니라 형의 아들이 되는 거죠.
우리도 뭐 예전에 뭐 비슷한 개념들이 있었잖아요. 양자를 드리잖아요. 뭐 형이 있고 뭐 동생이 있는데 형이 아들을 못 낳아요. 그러면 어 이제 동생이 형의 가문에 아들을 그냥 양자로 주죠. 그리고 그 아들은 이게 혈육으로는 내 아들인데 호적에는 형의 아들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는 형의 장자로서의 모든 권한을 행사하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도 좀 그런 비슷한 개념인데, 근데 이제 이 고대 세계에서는 그래도 어쨌든 어, 형수를 위해서 아이를 낳아주는데 그 아이는 자기 아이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 팔 절에 보면, 구 절에 보면 오난이 내가 그렇게 해서 애 낳으면 내게도 안 되는데, 그리고는 어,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 어, 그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어, 악한 거죠. 쉽게 얘기하면 본분도 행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형수를 농락한 셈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악하게 보시고 오난도 심해 그가 죽었더라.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 유다 입장에서 보면 막내 아, 이제 셀라가 남았는데 셀라는 좀 어렸던 것 같아요. 미성년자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십일 절에 유다가 다말에게 말합니다. 며느리에게 어, 친정으로 가서 수절하고 있어라. 아, 내 아들 어, 막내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어, 그 사실은 그 속내는 뭐냐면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어, 좀 예전에도 우리나라에 그런 표현이 있었잖아요. 뭐 남편 잡아먹는 뭐, 뭐 기가 센 뭐 여인이다 뭐 이런 것처럼 유다가 볼 때는 야, 이 다말이 뭐 큰아들도 결혼하면 죽고 둘째 아들도 결혼하면 죽고 이건 남편 잡아먹는 여자 아니냐, 팔자가 센 여자 아니냐. 그래서 속으로는 막내를 죽이를 싫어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 그렇게 대놓고 이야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것은 그 당시에 어떤 관례니까 그래서 셀라를 좀 자라기까지 친정 가서 기다리라. 그리고 셀라가 자라나면 내가 너를 불러서 어, 셀라를 통해서 너의 가문을 잇게 하겠다. 어, 우리가 그 룻과 보아스의 결혼을 생각하시면 아시겠죠? 룻기에 보면 어, 룻이 남편이 죽고 어, 어머니, 그 시어머니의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룻이 보아스를 만나게 되죠. 근데 보아스가 어, 나보다 앞서서 기업을 물을 친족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가 거절을 하면 어, 그가 거절하면 그때 내가 너를 하겠다. 근데 그 친족은 룻이 뭐 가난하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 여자를 왜 데리고 오겠어요? 그래서 거절을 하죠. 근데 사실은 그 거절을 하는 것은 친족의 마땅히 물을 의무를 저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는 수치가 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로서는 좀 이해도 잘 안 가고, 아이, 거절할 수도 있지. 근데 그것이 자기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서 수치가 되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지금 어, 그 약속을 이행할 마음이 없는 거예요. 막내를 주기가 싫은 거죠. 그러니까 수치를 무릅쓰고도 며느리에게 거짓말을 하고 며느리에게 가 있으라 하고 며느리를 다시 부르지 않게 되고, 이제 내일 본문에서 이제 또 더 큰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어, 유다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못하고 떠나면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어, 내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이고, 그리고 내가 무엇 때문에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고 있는가를 여러분 점검을 해 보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내 삶이 계속 뭔가 꼬이고 있다면 예, 어디에서 문제가 생기고 있는가를 점검을 해봐야 돼요. 야곱이 그러잖아요. 베델로 돌아가자. 베델로 돌아가자. 베델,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문으로 돌아가자. 내가 나를 만나 주셨던 나의 하나님이 있는 그 한 베델로 돌, <coughs> 돌아가자. 탕자도 그러잖아요. 문제가 생기니까 내가 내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자. 사람들이 고집이 있나 봐요. 내가 죽더라도 여기, 여기서 죽겠다. 그게 아니에요. 살아야죠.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잘못된 곳, 떠나온 곳에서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야 돼요. 이게 여러분 회복이고요. 이게 회개입니다. 돌이키는 것, 가던 길을 돌이키는 것이 회개고, 회복이라는 것, 리커버리, 원래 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무엇이 내 삶에 문제가 있는가, 또 내 가정에 무슨 문제들이 있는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어떻게 멀어지고 있는가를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야곱처럼 아버지께로 돌아가리라. 내 하나님의 집 베델로 돌아가리라. 탕자처럼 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리라. 이것이 문제를 바로 잡을 수 있는 길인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먼, <clears throat> 먼저는 우리가 있어야 할 곳, 내가 지켜야 할 곳, 내가 있어야 할 곳에 하나님의 은혜로 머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유다가 자기 형제를 떠나 아브라함 그리고 이삭, 야곱 그 믿음의 공동체를 떠나서 그가 가나안 사람 수아를 취하고, 그리고 자기 아들들을 위하여 가나안 땅의 여인을 취하고, 그러면서 그의 삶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고 또 그의 가정에 어려움들이 닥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야곱을 생각합니다.
그의 삶에 문제가 생겼을 때 세겜에서 그의 딸이 수치를 당하고 그의 아들들이 살육을 저지르며 그의 삶에 문제가 생겼을 때 야곱이 베델로 돌아가자. 내 하나님, 내가 만났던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문으로 돌아가리라. 모든 우상과 신상들을 땅에 묻고 그가 베델로 돌아왔을 때 다시 하나님의 언약을 회복하고 엘베델, 베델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만나는 것처럼 탕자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자 회개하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가 아들의 지위를 회복하고 모든 것을 회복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마땅히 있어야 할 믿음의 공동체로 돌아보고 그리고 그 자리에 서서 믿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